안녕하세요. 샵다나와 추천PC 진행을 맡은 MC 김추혜입니다. 언제나 만족스러운 성능과 가격으로 쾌적함을 제공하는 샵다나와 추천PC입니다. 오늘 소개할 PC는 AMD 라이젠 프로세서 중 5세대 기반의 라이젠 7600을 통해 가성비를 챙기고 색다른 디자인으로 완성된 PC입니다. 최신의 공정과 아키텍처를 통해 완성된 프로세서 AMD 라이젠 5 7600입니다. 프로세서 시장에서 일반 소비자에게 인기 있는 제품군을 꼽아보자면 entry급과 mainstream급인데요. 이 제품은 mainstream급 프로세서로 6코어, 12thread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최대 boost clock 5.1GHz로 빠른 처리 속도뿐만 아니라 L2와 L3 캐시가 총 38MB로 여유로운 용량을 가지고 있고요. DDR5 메모리를 기반으로 하고 있어 데이터를 빠르게 주고받습니다. 또 내장된 AMD 라데온 그래픽 코어로 간단한 게임 정도는 문제없이 구동할 수 있는 성능을 갖췄죠. 성능은 챙기고 가격 부담은 낮춘 AMD 라이젠 5 7600입니다. 저렴한 가격으로 강력한 cooling 성능을 갖출 수 있을까요? PC쿨러 팔라딘 EX400 ARGB입니다. 이 쿨러는 저렴한 가격임에도 뛰어난 냉각 성능을 가진 강력한 가성비 공랭 쿨러인데요. 최대 1800rpm으로 동작하는 120mm cooling fan이 장착되어 있고요. 28.6dB의 낮은 소음 속에서 73.6 CFM이라는 강한 풍량을 만들어냅니다. 또한 6mm 사이즈의 heat pipe 4개가 프로세서에 맞닿아 빠르게 heat sink로 열을 전달해 냉각하죠. 알루미늄 heat sink는 총 42개의 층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넓은 면적을 제공해 높은 냉각 성능을 제공합니다. 강력한 풍량으로 프로세서를 시원하게 식혀주는 쿨러, PC쿨러 팔라딘 EX400 ARGB입니다. 시스템의 성능을 온전히 끌어내기 위한 메인보드, 애즈락 B650M 프로 RS입니다. 고부하 작업 환경을 고려한 메인보드로 전원부뿐만 아니라 M.2 슬롯 등 열이 발생하는 부위에 실버 컬러의 heat sink를 적용해 안정적인 작동을 보장하죠. 더불어 3개의 M.2 슬롯을 제공해 PCIe 5.0 기반의 SSD를 비롯해 다수의 고성능 SSD를 설치할 수 있습니다. 외부 연결에 있어서는 USB 3.2 Gen 1을 지원해 외부 기기와 데이터를 빠르게 전송하고 2.5Gbps 유선 네트워크 지원으로 인터넷 연결에 있어서도 빠른 연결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발열 대책은 물론 시스템의 최대 성능을 끌어내는 메인보드 애즈락 B650M 프로 RS입니다.
튜닝 메모리 하면 떠오르는 G스킬 DDR5 6000 CL36 Trident Z5 RGBJ입니다. 메모리가 부족하면 CPU 성능이 좋아도 시스템의 전체 성능이 크게 저하되기 때문에 용량 구성이 무척 중요한데요. 총 32GB의 넉넉한 용량으로 구성된 패키지 제품이기 때문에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죠. 최신 DDR5 규격의 6000MHz clock으로 보다 빠른 속도로 쾌적함을 선사하고요. 또 튜닝 메모리의 특징 중 하나인 RGB LED는 상단 light bar를 통해 full color로 감상이 가능하죠. 성능과 감성 모두 충족하는 튜닝 메모리 G스킬 DDR5 6000 CL36 Trident Z5 RGBJ입니다. 구입할 때 부담되는 그래픽카드, 아무래도 신중할 수밖에 없는데요. MSI 지포스 RTX 4060 게이밍 X 트윈 프로저 9입니다. 8GB GDDR6 메모리가 적용되었으며 2595MHz의 기본 clock을 가지고 있는데요. MSI 센터 소프트웨어를 통해 2610MHz로 향상시켜 약간의 성능 향상을 꾀할 수 있죠. 성능을 최대치로 끌어내기 위해서는 cooling 또한 중요한데요. cooling을 위한 톡스팬 5.0이 2개 장착되어 있고 니켈 도금 구리 base plate와 코어 파이프를 통해 GPU와 메모리에서 발생하는 열을 빠르게 해소합니다. 강력한 cooling 성능으로 장시간 게임 플레이를 즐길 수 있는 그래픽카드 MSI 지포스 RTX 4060 게이밍 X 트윈 프로저 9입니다. 낸드를 자체 생산한다는 것은 기술력을 갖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죠. 마이크론 크루셜 P5 플러스입니다. 요즘은 운영체제를 비롯해 다양한 프로그램을 SSD에 설치하기 때문에 높은 용량을 선호하는데요. 이 제품은 1TB의 여유로운 저장 공간을 가지고 있어 프로그램이나 데이터 저장에 있어 스트레스가 없습니다. 여기에 PCIe Gen4 기반으로 순차 읽기 6000MB/s, 순차 쓰기 5000MB/s의 빠른 속도를 가지고 있어 대용량의 데이터 이동이나 프로그램 실행 및 로딩에 있어 빠른 처리 능력을 보여주죠. 마이크론의 기술이 집약된 SSD, 마이크론 크루셜 P5 플러스입니다. 시스템의 심장인 power supply, 아무거나 고를 수는 없죠. 앱코 세틀러2 ST600S입니다. PC에 전력 공급이 충분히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시스템의 성능이 저하되는 것은 물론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는데요. 이 제품은 정격 출력 600W와 80 플러스 Standard 인증으로 안정적인 출력과 효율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플러스 12V single rail 설계로 고성능 프로세서와 그래픽카드에 안정적으로 전력을 공급하고 냉각을 위해 장착된 120mm cooling fan은 온도에 따라 자동으로 팬 속도를 조절해 똑똑한 모습까지 갖췄습니다.
부담 없는 가격으로 만족스러운 출력을 보여주는 파워 서플라이, 앱코 SETTLER-II ST600S입니다. 인테리어의 영역까지 넘보는 PC 케이스, 마이크로닉스 EM1 우퍼입니다. 보통의 미니 케이스는 디자인이 크게 부각되지 않는 편인데요. 이 제품은 기존의 뻔한 케이스 디자인에서 탈피해 마치 스피커 우퍼와 비슷한 외형으로 어떤 장소에도 잘 어울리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시스템 쿨러는 160mm, 120mm 두 개가 기본 제공되고요. 내부 공간은 CPU 쿨러 160mm, 그래픽카드 320mm, 라디에이터 240mm까지 장착 가능해 미니 케이스임에도 공간 설계가 잘 되어 있다는 걸 보여줍니다. 디자인은 물론 최적화된 내부 공간을 가진 PC 케이스 마이크로닉스 EM1 우퍼입니다. 샵다나와 추천 PC에 사용된 부품들을 설명드렸는데요. 추천 PC로 즐길 수 있는 부분들 궁금하시죠? 지금 설명해드리겠습니다. 해리포터가 있었던 마법 세계의 중심, 호그와트의 과거가 궁금하신가요? 호그와트 레거시입니다. 자신만의 캐릭터를 만들어 호그와트의 과거를 여행하는 게임으로 책이나 영화에서 제한적으로 보았던 호그와트 곳곳을 자신이 직접 탐험하고 경험할 수 있습니다. 흥미로운 과거 시점의 이야기를 다룬 것은 물론 영화에서는 보기 힘들었던 다양한 마법 콤보, 다채로운 퍼즐까지 해리포터 시리즈의 진수를 담아냈는데요. 다시 한번 마법의 세계로 떠나보는 것은 어떨까요? FHD 해상도 최고 옵션 기준 최소 36프레임, 평균 86프레임으로 최소 프레임이 다소 낮게 나왔지만 실제 플레이 시에는 원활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해리포터 시리즈를 새로운 관점에서 완성한 3인칭 open world 액션 RPG 호그와트 레거시입니다. 9세기에 활약한 바이킹을 중심으로 펼쳐지는 신화 이야기 어쌔신 크리드 발할라입니다. 과거 시리즈에서는 잠입 액션을 통한 암살이 주가 됐다면 이번에는 액션에 집중하면서 암살보다는 직접적인 전투가 메인이 됐는데요. 잠입 액션을 좋아하는 게이머들에게는 아쉽지만 반대로 스타일의 변화에 대해 긍정적인 반응도 있었습니다. 역동적이고 박진감이 넘치는 호쾌한 액션, 그리고 묵직한 타격감은 기분 좋은 긴장감을 꾸준히 만들어줍니다. FHD 해상도 최고 옵션 기준 최소 64프레임, 평균 101프레임으로 화려한 액션을 즐기기에 부족함 없는 퍼포먼스를 제공합니다. 중세의 북유럽을 시원한 액션으로 탐험하는 3인칭 open world 액션 RPG 어쌔신 크리드 발할라입니다.
치밀한 두뇌 플레이와 잠입 액션의 만남, 히트맨 3입니다. 잠입 액션이라는 장르는 특유의 게임성으로 인해 호불호가 갈리는데요. 직접적인 대결 액션보다는 철저히 적에게 몸을 숨기고 조용히 다가가 클리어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어 시원한 타격감이나 호쾌한 액션을 찾는 분들에게는 다소 피로도가 높은 게임입니다. 하지만 미로와 같은 루트 공략과 조용한 잠입으로 하나하나 장벽을 해결해 나가는 재미에 빠져들면 이만한 게임이 없기도 합니다. 여기에 강화된 연출, 그리고 전 세계의 다양한 지역을 뛰어난 그래픽으로 즐길 수 있는 점도 히트맨 3가 가진 또 하나의 즐거움이죠. FHD 해상도 최고 옵션 기준 최소 51프레임, 평균 142프레임을 기록했는데요. 최적화가 잘 되어 있는 만큼 부드러운 프레임으로 쾌적하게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화려한 액션보다 잠입이라는 느림의 미학을 내세운 액션 게임, 히트맨 3입니다. 드디어 신규 총기가 등장하게 되네요. 펍지 배틀그라운드입니다. 지난 25.1 패치에 등장할 예정이었던 드라구노프의 출시가 취소되어 많은 게이머들이 아쉬움을 표했는데요. 다행히도 25.2 패치에서 공개가 확정됐습니다. 여기에 5.56mm의 대표 총기 중 하나였던 AUG는 이번에 연사력 너프로 성능이 재조정되었고 전술 장비 캐리어가 임시로 삭제되어 일부 밸런스 조정이 이루어졌습니다. 인터뷰 공개와 더불어 유저들과의 커뮤니케이션 강화 등 이전과 다른 모습을 보여 팬들을 기대하게 만들고 있는데요. 다시 국민 게임이 될 수 있을까요? FHD 해상도 최고 옵션 기준 최소 111프레임, 평균 173프레임을 보여주고 있어 순간적인 판단이 요구되는 상황에서도 빠른 대응으로 전장을 지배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총기 등장으로 기존 메타에서 변화가 기대되는 배틀 로얄 게임, 펍지 배틀그라운드입니다. 소개해드린 샵다나와 추천 PC 어떠셨나요? 라이젠 5 7600 프로세서와 DDR5 메모리, 그리고 명불허전 그래픽카드 엔비디아 지포스의 조합은 플레이하고 싶은 게임을 원활하게 구동하는데요. 이뿐만 아니라 이미지 편집에서 가속 기능을 제공하며 업무 환경에 있어서도 초고속 SSD로 높은 생산성을 제공합니다. 성능과 가격을 모두 잡은 최적의 PC를 찾는다면 샵다나와 추천 PC를 선택하세요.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샵다나와 추천 PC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지금까지 MC 김초혜였습니다. 나만의 PC 샵다나와.